전체 부동산 가격이 많이 다 올라갔어요.
네.
서울도 올라가고 부산도 올라가고 안 올라간 광역시가 없을 정도로 다, 어, 삼십 평대가 십억을 다 넘겼는데 모든 지역들이 어, 이런 때는 지금 현재 그 데이터를 읽어보면은 우리가 그동안 안 봤던 지역들, 그러니까 즉 우리가 어, 이 지역까지 부동산 시장이 오를까라고 했던 지역들, 네, 예를 들면은 뭐 경기도 평택시, 그러니까 서울에 사는 사람이 그냥 거주는 서울에 하면서 평택시까지는 막 부동산을 사봐야겠다 이런 생각을 안 하잖아요.
음. 네. 음. 이 지역이 오를까? 어. 네. 네. 아, 네네. 그죠?
혹은 경기도 안성시 이런 곳도 사실은 누가 부동산을 나 안성시에 아파트를 열 채를 샀어, 다섯 채를 샀어 이렇게 얘기하시는 전혀 없었던 곳이었죠.
어. 부동산 이상한 거죠. 네네.
그러니까 그런 지역들이 이, 그 흐름이 돌아오고 있는데 이유는 단순해요.
네. 어.
그러니까 다른 곳은 다 올랐으니 이제 강남에 사는 분께서는 강남에 계속 사시죠.
네.
예를 들면 좋은 곳에 사시는 분들 혹은 서울에 사시는 분은 서울에 사시는데, 그러면 나는 이미 주택을 보유하고 있는데 내 돈은 어디에다가 지금 투자할 때 가성비가 좋을까 이렇게 이제 판단을 해야 돼, 할 수밖에 없는 거고, 그리고 뭐 이런 비싼 곳에 살지 않더라도 내가 지금 내 집 마련은 안 됐는데 내가 그냥 내 집 마련과 상관없이 내 돈을 어디에다 써야 돼.
네. 네. 음. 음.
그러면 결국 다 오른 데는 살 수가 없고 안 오른 곳인데 아 이제 나뿐만이 아니라 다른 돈이 봤을 때도 여기는 이제는 사야 될 때라고 판단하는 곳들에 자꾸 돈이 돌고 있는 상황인 거죠.
네네. 음. 네. 아, 안 오른 데가, 안 오른 데가 요즘에 좀 오른다.
네.
그동안 안 올랐던 곳.
예.
어, 그런 거를 보려면 어떻게 봐야 돼요?
어, 이거는 되게 심플한데요.
네.
화면을 보여드려도 되나요?
네, 당연하죠.
예.
예.
그, 예, 뭐 저희 사이트를 뭐 자랑하고 소개하려는 건 아니고 좀 쉽게 보실 수 있는 방법을 이제 아실이라는 웹사이트에서 좀 보여드리면, 제가 많이 보는 것 중에 하나가 이 마니산 아파트예요.
네. 네. 네.
그러니까 뭐 제가 만든 컨텐츠라 보는 건 아니고, 마니산 아파트는 최근에 실거래가 된 아파트가 뭐가 있는지를 이제 리스트로 보여주고 순위로 보여주는 건데, 네, 예를 들면은 이렇게 경기도를 누르신 다음에 위에서 그리고 최근 이십일 년 사월 일일부터 그리고 유월 일일까지.
네. 아, 실거래가 가장 많이 된 아파트. 네. <gasps> 아니, 두 달 사이에 백 건이 넘게 거래가 됐어요?
네네. 그러니까 이런 거를 빠르게 그냥 쉽게 보고 싶을 때 제가 주로 보는 건데, 이제 이거를 보게 되면은 사람들이 어디를 열심히 사고 있는지가 나와요.
네.
근데 이게 이 사월 일일부터 유월 일일이라는 게 계약일 기준이에요.
네. 어.
그러니까 내가 부동산 가서 계약서 쓴 날 기준으로 실거래가 신고가 돼요.
네. 아. 네네.
그래서 이 동기간에 계약서를 제일 많이 쓴 곳이 어떤 아파트야 라고 보여주는 부분인데, 마, 맞아요.
네. 저기 분양한 데가 아니라, 아, 분양한 데라서 그렇죠.
분양이에요. 예, 대표적인 미분양 아파트예요.
네네. 네네.
화면 다시 보시면 평택 뉴비전 엘크루를 이렇게 눌러보시면 왼쪽에는 이제 분양한 아파트라 그냥 실거래가만 이렇게 나오고요.
네. 네.
그리고 오른쪽에는 보시면 이십일 년 시월 입주 예정이니까 지금이 방송할 때가 유월이니까 앞으로 사 개월 뒤에 입주하는 평택의 원래는 대표적인 미분양이었던 아파트예요.
사 개월 정도 남았네요. 네네.
그런데 이제 미분양이었던 아파트니까 프리미엄을 덜 주고 아예 안 주고 계약금만 들고 여러 채를 이제 계약할 수 있는 아파트 중에 하나였어요.
음. 네. 아.
지금은, 지금은 프리미엄이 형성되어 있는데 그래서, 어, 적은 돈으로 <laughs> 여러 채를 살 수 있는 아파트 중에 하나였어요.
아. 네네.
그래서 이제 물론 뭐 명의가 필요하긴 하지만 그래서 보시면 이제 실거래 현황을 조금 더 이렇게 눌러 보시면 거래가 엄청 많이 됐죠.
어. 네.
그러니까 분양 아파트니까 전세 월세 거래는 없고요.
네. 네.
그냥 매매 거래만 쭉 있는데 보시면은 거의 대부분 분양가에 적은 피를 붙여서 이렇게 많이 거래가 됐습니다.
네.
그래서 모든 평형이 다 그렇게 거래가 됐고 또 하나 이제 트렌드를 볼 수가 있는 게 잠깐 새로 고침을 한번 하고요.
네. 네.
많이 산 아파트를 경기도권에서 이렇게 보시면 이 위가 정말 들어보지 못한 주은 풍림이라는 아파트예요.
안성시. 네.
근데 보면은 공도읍 용두리라고 아래 조그맣게 나와 있거든요.
네, 네, 네.
그러면은 진짜 우리가 그냥 객관적으로 봤을 때 읍 리에 있는 아파트를 두 달 사이에 백십칠 건 매입을 했다.
아, 그 밑에 보면은 그 밑에 공도 진사리가 그 옆에 있는 리인데 주은 청설이 백 건이 팔렸고 주은 풍림이 백십칠 건이 팔렸어요.
<laughs> 네, 맞습니다. 예, 백오 건. 네, 그래서 이게 정말 정상적인 거래는 거래량은 아니죠.
예.
그러니까, 그러니까 우리가 흔히 그냥 객관적으로 생각을 해봤을 때, 아, 이게 무슨 이슈가 있지 않고는 이렇게 팔리지 않는데 왜 우리는 보통 동단위에 살고 있잖아요.
어. 네. 음.
대부분. 물론 뭐 <laughs> 리단위에 살고 계신 분한테 죄송한데 <laughs> 그 보통은 읍이나 리까지 아파트를 사지 않는데 한번 눌러볼게요.
네, 그죠, 그죠. 네.
눌러보면은 이렇게 오른쪽에 이제 지도 위치가 대략 나와요.
네.
어, 읍이긴 하지만 그래도 그 도시의 외형은 좀 갖추고 있는 읍이죠. 보시면은 공도읍 안성시에.
네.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되는데 차트는 보면은 매매가가 이 파란색이 매매가인데 매매가가 엄청나게 떨어져 이-, 있었던 아파트예요.
네. 네. 네.
그러다가 최근에 가격이 예, 급등을 했죠.
급등했네요.
그래서 기존 거를 이제 회복을 했다라고 표현을 많이 하는데 보시면 가격대가 굉장히 싸죠.
네.
일억 이천, 일억 이천, 일억 천오백 다 이렇잖아요.
어. 네. 네, 네.
근데 지금 아까 우리 신사임당님께서 말씀하셨던 사 위에 있는 주은 청설, 청설 아파트도 똑같은 성격의 아파트예요.
어.
보시면 어, 그러니까 동네가 안 좋다기보다 부동산 시장의 상승과 비껴나간 동네였던 거죠, 한동안.
네. 네네네네.
그래서 남들은 다 오를 때 아, 오히려 가격이 엄청나게 많이 빠졌던 지역인데 안성시의 이 주은청설이라는 아파트가 근데 갑자기 아무 이유 없이 거래가 막 이루어지고 갑자기 가격이 막 급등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네. 아하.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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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러니까 이게 지금 시장의 분위기예요.
네.
즉 두 가지죠. 분양권을 아주 프리미엄이 낮은 걸 많이 사거나 아니면 가격이 정말 싼 아파트를 여러 채 사거나, 이게 지금의 전국의 분위기예요.
음. 네. 아.
그래서 네.
아니, 근데 이게 여러 채 사는 거를 법적으로 막아놨다 그러지 않았어요? 뭐 세금 같은 걸로?
어, 그렇죠. 이제 법적으로 막는 부분이 결국에는 여러 채를 사더라도 팔 때 어, 시세 차익 본 부분에서 양도세를 중과를 빵 때려서 어, 정부에서 세금을 많이 물린다거나 아니면 취득을 할 때 당신이 다주택자면 취득세를 더 높게 해가지고 아예 아파트를 처음부터 못 사게 하거나 가지고 있는 동안 보유세를 빵 높여가지고 오래 못 가지고 있게 하거나 이렇게인데, 일단 취득 시점부터 놓고 보면은 일억짜리 아파트의 취득세는 뭐 중과가 되더라도 굉장히 일단 낮겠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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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음. 네네. 음. 네. 어. 그죠, 그죠.
근데 마침 지금 이 아파트의 가격들을 보면은 뭐 일억 이천대 혹은 일억보다도 안 되는 뭐 팔천삼백만 원 이런 거다 보니까 이게 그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시세라는 가격이 있고 더 잘 아시겠지만은 세금을 매기는 공시지가라는 가격이 있어요.
네네. 네네. <clears throat> 네. 음. 네.
공시가격.
네.
그래서 아파트가 예를 들면은 뭐 일억 이천이다. 그러면 세금 매기는 가격은 이것보다 한 칠십 퍼센트 수준인 일억 아래예요. 보통, 보통은.
네네. 네.
그러니까 현재 정부에서 공시가격을 현실화해서 시세 대비 막 구십 퍼센트로 올리려고 하고 있기는 하지만 그 싼 아파트들은 아직도 매매가가 일억 이천이면 공시가 세금 매기는 가격은 일억 아래인 거죠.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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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래서 이 일억, 음, 일억 아래, 일억 이하의 아파트들은 취득세 중과에서 배제가 돼요.
네.
다주택자더라도.
네네.
그래서 이건 많은 뭐 유튜버 분들도 다루시고 뭐 부동산에도 마-, 뉴스에도 많이 나오는 부분이라 그런데, 어, 어쨌든 살 때 취득세 중과가 안 되니까 여러 채를 사도 일단 살 때는 부담이 없는 거죠.
음. 네. 그 보유세는, 보유세는.
돈이 보기에. 보유세도 마찬가지인데 내가 이렇게 싼 아파트를 사는데 내가 갖고 있는 집은 강남의 아파트예요.
네. 음.
근데 강남의 아파트는 당연히 세금 매기는 가격인 공시가격이 엄청 높을 텐데 여기에 공시가격 뭐 몇천만 원짜리가 얹어진다고 하더라도 그 세금을 매기는 어떤 레인지 범위가 크게 바뀔, 그렇죠.
네. 네네. <clears throat> 아하. 아, 이미 다주택자라면.
혹은 법인으로 사도 되는 거죠.
어.
개인이 아니라.
근데 법인은 그게 없잖아요. 그냥 하자마자 육 퍼센트 아니에요?
맞아요.
그죠?
법인은 그냥 그 총액에 대해서 바로 매기긴 하지만은 지금 유월 일일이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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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오늘 굉장히 중요한 날이죠.
네.
오늘이.
네. 오늘을 기준, 오늘 갖고 있느냐에 따라서 그거라면서, 예.
왜냐면 어, 오늘 부동산을 뭘 갖고 있느냐에 따라서 이 보유세가 나오는데, 그러면 이제 내일이 된다고 하면은 내일 법인 명의로 집을 여러 채 샀어요.
네. 네. 음.
예를 들면 이런 거를.
일 년 내에 판다.
네, 그러면은 <laughs> 내년 유월 일일 전에 팔게 되면 한국 보유세는 없겠죠, 사실상.
아, 네. 일반, 일반 과세죠, 그냥.
그렇죠. 아니, 아, 아니요.
법인세만 내는 거죠, 법인세.
아예, 아예 내가 갖고 있는 부동산이 아닌 거예요. 재산세 기준으로 보면은.
아, 아, 재산세로는.
네, 그렇죠, 그렇죠.
네.
재산세 기준으로 보면은 매년 유월 일일자 그 날짜에 부동산을 뭘 갖고 있냐로 판단을 하기 때문에 내일인 유월 이일에 사고 그리고 오월 삼십일에 팔면 나는 보유세 기준으로 부동산이 없는 거예요.
네. 예, 예, 예. 음. 네.
법인, 법인격 측면에서 보면.
그죠, 그죠, 그죠. 예.
그래서 이런 거를 활용을 할 수도 있고 사실은 <laughs> 빠질 수 있는 방법은 있긴 하죠. 지금 방금 같은 플로어로 하, 해도 되는데 어쨌든 그런 측면에서 보유세가 또 약간 해지가 될 거고, 양도세는 지금 이런 읍단위, 경기도의 읍단위 같은 경우에는 내가 파는 시점에 공시가격이 삼억을 안 넘으면 또 양도세 중과에서 배제돼요.
네. 네. 아. 네. 아.
왜냐하면 정부에서 봤을 때 이런 읍까지 투기를 한다라고는 일단 판단을 하지 않고 있고, 우리 이제 세법적으로 볼 때도 어, 경기도 수도권 내에서 읍단위를 기준으로 파는 시점에 공시가격이 삼억이 안 되면 내가 몇 채를 팔든지 그냥 일반 세율이 되는 거예요.
네네네. 네. 아하.
예, 그러면은 법인이라고 하면 아까 말했던 대로 이제 유월 일일 다음 날부터 사서 <laughs> 내년 유월 일일 전에 만약에 판다고 하면은 법인세율이니까 개인의 양도세율 일반세율보다도 훨씬 더 십 퍼센트, 법인의 이억까지는 십 퍼센트잖아요.
네. 네. 음. 네. 아, 그러니까 그, 아, 그, 뭐야, 법인 관련 대책 나오기 이전에 법인 플레이처럼 할 수 있는 거네요.
그렇죠.
아.
그래서 어, 사실은 이게 부동산의 지금의 현 시장의 트렌드이기도 하지만 사실은 문제점이기도 해요.
네.
왜냐하면 정말 이런 아파트들은 어떻게 보면 정말 서민이나 중산층보다 이제 중산층에서 아래에서 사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은데, 특히나 이제 어르신들이 사는 아파트가 많은데 이 가격이 일억에서 이억으로 올라버리면 어, 돈에, 돈이 보는 입장에서는 그 가격이 상당히 많이 번게 되지만 투자적인 측면에서 놓고 보면 그 돈이 나가고 나면 그 가격은 상당한 기간 유지가 되거든요.
음. 네. 네. 음. 네, 네, 네. 아. 아.
그럼 실제 이 주택을 실수요 목적으로 구매를 하시는 분들 입장에서는 일억과 이억의 차이가 굉장히 큰 거죠.
네, 네.
돈이 있는 사람들 측면에선 모르지만.
음.
그래서 이게 투자의 수단이 되면서도 또 한편으로는 어, 좀 사회적으로는 조금 안 좋은 기능을 하기도 하는데.
네. 음. 네. 그럼 이게 이런 얘기가 있었잖아요. 원래 그 전에, <coughs> 그 전에 이런 정부 정책이 나오면서 똘똘한 한 채 때문에 이런 것들을 다 팔고 그냥 한 채에 집중한다.
네. 네. 네.
이런 얘기가 많이 있었잖아요.
여러 채를 팔고 한 채에 집중한다.
네, 네, 네.
네네.
그 다, 다 정리하고. <clears throat> 근데 지금은 그럼 그런 분들이 한 채를 보유하고 있는 상태에서 또 다시 지방으로 가고 있다 이런 건가요?
네. 네. 아, 그렇지는 않고요.
네.
뭐 그런 몇 명까지는 제가 세부적으로는 모르겠으나 예를 들면은 정말 그 여유가 있으신 분들은 이런 방식의 투자는 안 하시죠.
네네. 네.
근데 이제 전체 거래량 볼륨으로 봤을 때 어떻게 보면은 내 집 마련을 아직까지 못했는데 투자의 수단으로 부동산을 사봐야겠다라고 하시면은 대부분 자본이 많이 크지 않은 범위에서 부동산을 사시잖아요.
아. 네네. 아, 네. 네네.
몇 천만 원 범위 내에서 내가 과연 아파트를 살 수 있을까?
음. 네.
이런 고민들을 안고, 어, 계시는 많은 분들한테는 이런 흐름이 굉장히 매력적으로 보이는 거죠.
음. 네.
예.
아, 내가 소액밖에 없는데 부동산에 진입하고자 하는 분들이 이런 투자를 하는 거고.
네. 예.
아.
예를 들면은 제가 뭐 모은 돈이 사천만 원밖에 없다.
네.
그럼 이런 일억짜리 아파트를 전세 구천만 원에 넣으면은 천만 원밖에 안 들어가는데 뭐, 뭐 취득세든 다 해가지고 맞습니다.
그죠. 그러니까 아니 여기 보면은 지금 이 아파트인데 아, 한번 보여주시면 전세가 팔천이에요.
<laughs> 말도 안 되죠.
매매가 팔천이백입니다. <laughs> 그 이런 건 그러니까 백삼 동 십팔 층인데 맞잖아요.
네. 네, 맞습니다.
그렇죠. 칠천오백에 팔천이백이라도 한 칠팔백, 천만 원 안팎의 돈 가지고 막 한 채씩 할 수 있는 거죠.
천만 원, 네. 근데 네, 근데 더 재밌는 게 그렇게 산 게 이렇게 올라버리는 거죠.
네.
한 삼천만 원 정도?
아.
그러면 내가 천만 원도 안 들여서 아파트 한 채를 샀는데 몇 달이 안 돼서 삼천이 올랐으면 삼백 퍼센트가 되는 거예요.
네. 네. 삼백 퍼센트죠.
그러니까 이걸 한 채 사는 게 아니라 여러 채 사게 돼버리는 거예요.
예. 아.
그러면 사실은 제가 이제 아실 대표 입장으로 나와서 어, 이런 게 매력적인 투자입니다라고 얘기할 수도 있지만 사실 상당히 우려스러운 부분이기도 한 거죠.
네. 네. 아, 그러니까 이게 뭐 매력적인 투자라기보다 이 현상을 얘기하자는 거죠.
네. 그쵸.
제 얘기는. 네, 현상이 그런 게 이제 드러나고 있다, 현재.
현상을 얘기를 하면. 맞습니다. 그러니까 전국이 다 이래요.
어.
경기도만 이런 게 아니라 전국의 모든 거래량 상승 순위가 화면 한번 잠깐만 보여주시면요.
아. 네. 네.
예를 들면 제가 아무데나 눌러볼게요.
네.
경기도가 아닌 곳들도. 어, 부산을 예를 들면은 누르면 그냥 하, 하나씩 눌러볼게요.
네.
이건 분양권.
네.
그리고 이 아파트는 정말 싼 아파트.
동산 그린힐.
전혀 들어본 적이 없는 아파트죠.
네.
그러니까 이, 이 이름도 아파트 이름이 아닌 느낌이죠.
백 건씩 거래가 된다고.
예를 들면 <laughs> 빌라 같은 느낌이잖아요.
네. 그린힐이에요. 예, 그냥.
네. 그리고 뭐 이거는 분명 또 분양권.
네네.
종류가 딱 두 개예요. 싼 분양권 아니면 가격이 일억도 안 되는 아파트.
아. 아.
이게 지금 전국의 트렌드입니다. 그냥 지금 보시면 정말 싼데 갑자기 몇 천만 원이 올라버리죠.
네. 네. 그러니까요.
그리고 아래 보시면 이 아래쪽에 요게 거래량이에요.
네.
그러니까 매매가가 속절없이 떨어지고 전세가는 그대로 있어서 매매랑 전세 차이가 아예 차이가 없던 아파트들이, 이런 아파트들이 갑자기 몇 천만 원대가 확 올라버린 거예요.
음. 네. 어머. 이런 갭 투자는 진짜 옛날 했던 버전 아니에요?
네.
이런 거?
정말 초창기.
예.
예전에 막 일산에서 막 <laughs> 아니지.
예. 이거 완전 초기 버전의 갭 투자가 다시 돌고 있는 건데.
예, 이유는 그거죠. 아까 얘기했던 모든 게 다 가격이 올라서 정말 우리가 좋다라고 판단하는 지역이나 좋다라고 생각하는 아파트들은 다 올라버려서 투자를 할 수 있는 대상에서 이미 날, 멀어진 거예요.
어떤, 예. 네. 아. 네.
왜냐면은 갭이 막 수억이니까. 근데 아, 그러면은 과연 어디를 할 수 있을까?
네.
그러면 이제 막 정말 우리가 들어보지도 않은 곳들의 대량의, 근데 이제 근거는 있어요.
음. 네.
너무 좋은 아파트들이 이렇게 많이 올랐는데 너무 안 좋은 아파트들도 조금 올라줘야 되잖아요.
네. 네네네. 그죠, 그죠.
<laughs> 근데 이 아파트들은 계속 속절없이 하락만 하고 있었으니까 근거는 있는데 가격의 상대성에 따라 뭐 좋은 거 오르는 건 당연한데 안 좋은 것도 조금은 올라줘야 되지 않겠니?
아. 네. 네네. 아.
라는 네.
그러니까 아니 저는 이 뭐야 좋은 게 빠져주면서 맞춰줄 줄 알았더니 그게 아니라 여기까지 끌려 올라가는 게 된 거네요.
네. 네, 맞습니다. 근데 이제 이게 우리의 그런 세법적인 측면에서 봤을 때 하나의 뭐 구멍적인 속성이 있는 거죠.
음.
그러니까 원래는 이 구멍이 없었으면 돈도 혹은 투자자도 이 영역까지 안 받겠죠.
네. 음. 네.
공시지가 일억도 다 중과야, 취득세 중과야 이러면 이 아파트들을 살 이유가 전혀 없어지는 건데 살 이유가 생겨버린 거고, 그리고 돈이 봤을 때는 몇 개, 여러 개를 사더라도 얼마 안 드는 거예요.
음. 네. 아. 네.
그러니까 유동성이 확 잠길 수가 있는 거죠.
아.
그러니까 가성비로 놓고 보면은 진짜 천만 원도 안 되는 돈으로 뭐 사천, 오천이 올라버리니까 수익률로 따지면은 빌딩 투자하는 것보다 훨씬 나은 <laughs> 결과가 돼버리는 거죠.
아, 그러니까 뭐 어떻게 그러니까 야.
예. 그리고 나중에 양도 중과도 안 물고.
그러니까 아까 백 채라고 했잖아요. 백 채.
네.
아까 막 거래된 게 백 채라 그랬는데 한 채당 천만 원 들어갔으면 십억이에요.
네네. 아, 네네, 그쵸.
십억 가지고 <laughs> 백 세대를 거래를 한 거예요.
맞, 맞습니다. 근데 이거를 한 세, 한 단지만 거래하지 않고 뭐 부산이 타겟이다.
그죠? 네.
그럼 부산에 이런 속성을 가진 거를 쭉 사는데, 근데 플러스 하나가 더 이슈가 있어야 돼요.
아. 뭔가요?
이 아파트들이 좀 오래돼야 돼요. 그래서 재건축 느낌도 나주면 더 좋은.
음. 아.
그래서 아실에서 <laughs> 보시면 이십오 년 차 된 아파트에 대해서 여기 왼쪽에 보시면 대지 면적이라는 거를 만들어 놨어요.
네. 네. 네네.
그래서 이거를 눌러 보시면 이 아파트들이 가지고 있는 평균적인 대지 지분이 나와요.
음.
그래서 이 대지 지분 이십오 년 이상 됐고 이 대지 지분도 크면 재건축 얘기는 하나도 안 나오는데, 야, 여긴 재건축 때문에 괜찮아.
네. 네.
대지 지분이 좋아.
어. 네.
이렇게 이제 또 이슈몰이가 되는 거예요.
아하.
그래서 <laughs> 이게 정말 한마디로 표현하면 아사리판인 상황이죠.
야. 진짜. 지금 전국이 지금 남아있는 곳이 없네요.
<laughs> 네. 어, 네, 맞습니다.
예. 이런 거가 있다는 거를 예를 들어서 알잖아요.
네. 네.
그럼 내가 투자를 해보는 게 나을까요?
신사임당님이?
아니요, 아니요. 저 말고 내가 만약에 예.
네, 사람들이요? 아, 이게 그게 참 대답이 어려운 문제인데 이, 이런 것 같아요.
네, 네.
그러니까 신사임당님이 유튜브를 오래 하셨으니까 내 경험은 쌓여 있는 영역이 있잖아요.
네.
보통 우리가.
네, 네.
근데 내가 이 영역에 경험치가 쌓여 있으면은 리스크가 있더라도 내가 아, 나는 이 정도는 내가 헤지할 수 있을 거야 라는 경험치가 뒷단에 있는데 어, 방송을 보시는 분들 중에 이제 뭐랄까 이게 처음이신 분들도 있을 거고 또 경험치가 쌓이신 오래된 투자자들도 계실 테니까 이 영역이 음, 투자로서는 매력적일 수 있지만은 뒷단에 말씀하신 세법 개정이 나온다든지 빠져나올 수 없는 구조가 갑자기 나오게 되면은 엑싯이 안 될 수 있는 구조이기도 해요.
음. 네. 네, 네. 음. 네. 네. 엑싯이 안 되잖아요. 네.
그러니까 이거는 선택사항이에요. 내가 얼만큼의 리스크를 테이크할 수 있느냐의 사람의 관점이지 모든 사람들한테 권할 수 있는 어떤 그런 방식은 아닌 거죠.
아. 네. 음. 네.
네.
하여튼 그렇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모르고 있을 수는 없고 그런 걸 하려면 만약에 내가 지금 실제로 어, 내가 살 주택을 생각을 하고 있다면 어느 정도 어, 스터디하는 시간을 두는 게 맞는 것 같아요.
네. 음. 음. 예.
예.
그런 거에 대해서 제가 팁을 하나 드려도 될까요? 예를 들면은 예.
아, 아, 당연히 되죠. <laughs> 네.
제가 지도로 하나 그 정말 제가 친한 동생이 물어봐서 예시를 들었던 게 있는데요.
네. 컴퓨터 화면 좀 보여주세요.
컴퓨터 화면 잠깐 볼게요.
네.
그래서 제가 여기 위에서 이제 화면을 조금 확대해 보면 경기도 평택시를 제가 한번 보면은
네.
어, 포승읍이라는 곳이 있어요.
네.
포승읍이라는 곳이 있는데 여기는 국가산업단지가 있는 정말 공장들이 많이 몰려있는 곳이거든요.
음. 네네. 들어봤어요.
근데 이제 여기 아파트가 이렇게 있습니다. 예를 들면 아파트가 있는데 이제 기아자동차 직원분들이 많이 거주하시는 곳이 있는데 어, 이런 아파트들도 보시면은 이렇게 모아미래도라고 있습니다.
네. 네. 음. 네. 네.
그래서 보면은 많이 거래량이 터져 있어요.
아, 그러네요.
거래가 이제 많이 형성이 되어 있고 이제 막 오를까 말까 막 이러고 있는 곳들인데 어, 이런 게 과연 투자로서 괜찮냐 이렇게 이제 물어보는 거예요.
네. 어. 아, 동생이, 아는 동생이, 예.
예, 근데 이게 이런 게 전국에 다 있잖아요. 이런 일억대 아파트 매매 가격은 떨어졌고 거기에는 이제 기아자동차 직원들이 살고 있으니까 전세가는 좀 높고 그래서 매매 전세 차이가 별로 없는데 어, 이런, 이런 단지를 우리가 만약에 찾아본다고 하면 위에서 삼백 세대 이상, 예를 들면 단지 규모가 커야 되니까 아, 뭐 이백 세대 이상이어도 됩니다.
네. 네, 네. 네, 네. 네, 네. 음. 네. 네. 네, 네. 네.
이백 세대 이상이고 매매 실거래가는 뭐 이렇게 막대를 줄이시면 이억, 뭐 일억 육천 이하 이렇게 잡으면 이런 단지들이 이제 나와요.
네.
이런 단지들만 전국에.
네.
그럼 전국에 이런 식으로 똑같은 종류의 것들이 엄청 많습니다.
네. 엄청 많네요.
이제, 이제 나는 선택의 문제예요.
네.
과연 내가 이 투자를 한다고 하면 이 길로 들어서기를 내가 원한다 하면은 선택의 문제인데, 예를 들면은 신사임당님 친한 분 중에 부동산을 잘 하시는 분이 야, 이제 포승읍이야.
어. 네. 네. 네.
여기 읍이고 나중에 양도세 중과도 안 돼.
어. 예.
근데 이제 내가 기준이 없다. 그러면 와 그래 빨리 가보자.
음.
여기 기아자동차 직원도 있고 하니까 이렇게 되는데, 저는 이 어떤 기준을 갖고 있냐면 이 포승읍에 있는 아파트들은 다 이렇게 싸요.
음. 네. 네.
예를 들면.
어. 네.
그쵸? 근데 똑같은 읍인데 옆으로 조금 오면 안중읍이라는 읍이 있어요.
네.
예를 들면.
네.
그러면 여기에는 싼 아파트들도 이렇게 있죠. 이미, 이미 오르기도 했고.
네. 네.
근데 어, 제가 하나의 기준을 드린다면 만약에 좀 더, 조금 덜 리스크하게 부동산을 대하고 싶으신 분은 이 조건을 다 해제를 잠깐 하시고 이 동네에서, 이 동네에서 이렇게 좀 비싼 아파트를 슬금슬금 올려보세요.
음. 네. 네.
예를 들면.
어.
그러면 이렇게 좀 가격을 올려보시면 피-, 단지 핀이 사라지죠.
네네.
화면에. 그러면 이 동네에 아까 보셨던 곳은 싼 아파트 여기에 있었잖아요.
네.
근데 비싼 아파트들이 나름 여기에 있죠.
네.
근데 포승읍으로 가면 비싼 아파트들이 하나도 없어요.
어.
무슨 얘기를 드리고 싶냐면 같은 일억짜리가 전국에 포진해 있다면 그 동네를 이끌어가는 건 비싼 아파트들인데 그 비-, 조금이라도 비싼 아파트가 더 있는 곳에 일억짜리가 그냥 일억만 몰려있는 곳의 일억보다는 나은 결과가 항상 있어요.
아. 네네. 음. 아하. 네네네네. 음.
이거는 제 경험칙인데 우리가 뭐 건물도 똑같죠.
네. 어. 그럴 것 같아요.
그냥 강남에서 싼 거 사는 게 딴 동네에서 이 싼 게 이 동네에선 제일 비싼 가격이야.
예. 네. 음.
이 동네 건물 가격에서.
음. 네네네.
그러면 누가 더 나중에 오르느냐?
아, 그죠, 그죠.
강남이 더 오르는 게 강남엔 더 큰 형님들이 자꾸 시세 리딩을 하는 거예요.
아. 네네.
그래서 혹시나 이제 이런 리스크한 거를 하신다고 하면 요런 기준을 하나 더 두고 생각해 보시면 좋겠다 라는 좀 팁을.
아. 네. 음. 아, 알겠습니다.
<laughs> 네네.
하여튼 최근에 가장 유행하는 어, 부동산 투자 방식까지 얘기를 나눠봤습니다. 네, 국토부에서 보고 계시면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laughs> 농담이에요.
네.